자, 이 문항은 한국관광공사의 주요 사업을 분류하고 각각의 특성에 대해서 아는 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문항은 지원하는 곳의 업무에 대해서 지원자가 얼마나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문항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단순히 이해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우리 업무를 잘 알고 입사를 희망하는지에 대해서 판단하기 위해서 이 문항을 작성하게 하는 숨은 니즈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격의 문항은 단순히 회사의 홈페이지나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요약하고 기록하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본인이 깊이 이해를 하고 있다는 부분이 강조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소서에 기록하는 부분은 지원하는 회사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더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즉, 인터넷이나 여러 가지 온라인 매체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이야기들을 요약한다면 얼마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 그래서 본인의 관점이나 본인의 이야기들을, 의견을 여기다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선 빨간색으로 표시된 넘버 1번, 국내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에서 바우처 사용 절차가 복잡하다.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 제기를 한 건 좋습니다. 근데 뒷단에 가면 문제만 제기하고 해결 방법이나 자신의 의견이 없이 종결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히 요약한 상황과 차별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즉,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온라인이나 회사 홈페이지에서 따다가 쓴 거죠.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신의 의견 반드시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사업은 각 나라별 관광객의 특성을 분석하여 그 사업을 진행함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외국인 관광객으로 하는 대상 사업은 관광객들, 즉 어느 나라의 관광객들은 무슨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기반하고 해야 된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근거를 어디에 둬야 될까요? 지금 현재 상태로 자소서가 써 있는 거가 완결이 된다면 그냥 일반적인 다른 지원자들과 차이점이 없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홈페이지나 인터넷을 보고 요약한 것이나 다른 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한 거, 나라별로 특성을 감안해서 우리가 뭔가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라는 근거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근거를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즉, 지원자가 실제 경험한 부분. 지원자는 가이드 업무를 수행하면서 여러 나라 관광객을 응대하면서 얻은 경험으로 보면 이라는 전제 조건을 표현해 준다면 이번 외국인의 각각의 특징에 따라서 이렇게 우리가 프로그램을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연결이 될 수 있고요. 이렇게 연결이 된다면 단순히 현상 파악이 아니라 본인과 본인의 경험과 의견을 가지고 이렇게 내 생각을 자소서에 어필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홈페이지나 인터넷을 보고 요약한 것이 아니고 본인의 경험도 어필할 수 있고요. 그 경험에 따라서 내 의견도 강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문항이 무엇을 요구하는지에 따라서 내가 기술하는 부분에 대한 방향은 꼭 달라져야 된다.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